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월요일 전국의 하늘이 맑지만 해황은 좋지 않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 기상청 풍랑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강풍특보도 내려졌는데요. 또 동해상에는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예상됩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월요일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는 암담합니다. 풍랑주의보와 강풍특보의 영향으로 전망이 어둡겠는데요. 대부분 포인트에서 매우 나쁨 지수까지 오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에서는 바람과 파도가 출조길을 막아서겠습니다. 상왕등도와 가거도에서는 물결이 1m를 넘어서겠는데요. 해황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유일하게 앞바다 중 남해안 서부 쪽으로는 풍랑특보가 발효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신지도와 거문도에서 보통지수를 보이겠는데요. 비상 상황에 대비해 퇴로를 확보할 수 있는 곳에 자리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역시 특보의 영향으로 전 포인트에서 매우 나쁨 지수가 나타났습니다. 물결은 2m 안팎의 높은 파도가 기다리고 있고요. 동해는 화요일까지 너울도 전망돼 출조가 힘들겠습니다. 끝으로 제주는 전체적으로 강풍특보가 내려졌습니다. 해상에 내려진 풍랑특보 역시 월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여 출조 계획은 접어두셔야겠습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